네, 12월 22일 일요일 날 우리 사랑의 짜장차 우리 오종현 대표님께서 이 50박스를 다 실어줬어요. 우리 대표님 없었으면 이거 절대 못 실어요. 예, 예.
선생님, 우리 58박스입니다. 58.
아, 58박스예요?
<laughs> 네.
저기 골프채까지 합쳐서요?
네, 엄청나네 진짜.
예. 네, 네.
이거 모으느라고 얼마나 힘드셨어요, 우리.
이거 8일 쌌어요.
야, 이게 우리 싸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거 모으는데 진짜 엄청 힘드셨다는 게 내가 마음이 아프네요.
네, 네, 네.
혼자가 얼마나 고생했어요, 그래.
네. 고맙습니다. 아, 이건 이제 라오스에 그 고아원하고 학교 급식에 쓸 거고, 그 제가 이제 그 한의사라 쑥뜸 치료하는데 쓸 거예요. 이게 제가 계산해 보니까 라오스 사람들 한 1,000명한테 돌아갈 것 같아요. 이제 이거 싣고 내일 새벽에 배 타고 시흥 가서 내리면 이제 끝납니다. 이제 시흥에 가서 또 서울에 가가지고 제가 이름 공무원 신문 있어요. 자, 그거 한 트럭 가져와서 여기서 내려야 되는데 <laughs> 오늘은 이제 우리 오종현 대표님이 다 도와주는데 그 신문이 엄청 무거워요. 그걸 <laughs> 내릴 일이 꿈만 같아요. 우리 오 대표님은 <laughs> 화요일 날 <coughs> 시흥 가시니까 <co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새벽부터 짐 싸느라고 감기가 다 했네. 아이고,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추운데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맛있는 거 드시고 힘내세요.